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 fx에 대해서 fx가 0에서 극대값, x는 k에서 극소값을 가진다 했으니까 fx를 모르니까 f'x를 잡으면 x는 0에서 인수를 가지고 그리고 x-k라는 인수를 가져. 그리고 최고차가 양수인데 얼마인지 몰라서 그냥 a로 잡을게. 그리고 a는 0보다 크다라는 걸 알아. 그지? 그리고 나는 이따가 보고 기역 일단 보자. 자, 0에서 k까지 integral f'x 그대로 집어넣으면 ax제곱 마이너스 akx dx. 자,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3분의 1의 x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1 akx 제곱 그리고 0에서 k까지. 자, 그럼 여기 계산하면 자, 6분의 2 마이너스 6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1 a k 집어넣고 k 집어넣으면 세제곱이니까 ak 세제곱. 얘는 양수고 얘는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음수가 맞겠죠. 기역은 맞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지우고. 자, 그리고 니은 0에서 1까지래 k가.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나를 다시 한번 보면요. 자, 얘는 적분을 했다가 미분했다고 생각하면 f't 그리고 절대값이 붙죠. 그리고 얘도 미분을 하면 f't가 돼요. 자, 그럼 f't가 절대값 붙은 게 같으려면 얘는 기본적으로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자, 그래프가 얘가 0에서 극대, k에서 극소를 가지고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 이 1보다 큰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항상 양수가 되는 부분은 여기잖아요. 그러면 1보다 큰 이 t라는 값은 무조건 항상 1보다 크니까 자, k라는 거는 1보다 오히려 반대로 d 작거나 같아야 되고 0보다는 앞에 있으니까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니은이 돼요. 자, 그래서 디귿도 볼게. 자, 우리가 디귿을 보면 함수 fx의 극소값은 0이래. 자, 우리가 이 아이를 다시 한번 풀어보면 그 전에 자, 우리가 fx 그래프가 0에서 k, 즉 k에서 0에서 k까지는 다 음수니까 f'x 그래프는 0에서 k까지는 음수, 그리고 k에서 t까지는 양수일 거야. 그러면 이 아이도 나눠야겠지. 자, 절대값 붙은 거니까 여기 넓이 마이너스 붙고 자, 0에서 k까지 fx dx prime x dx 플러스 integral 어차피 얘는 양수니까 k는 에서 t까지 f prime x dx. 자, 그럼 얘를 풀었으면 자, 여기가 마이너스 fk 그리고 빼기 f0니까 플러스 f0 더하기 요거 ft 그리고 빼기 fk. 자, 이 아이가 지금 ft 플러스 f0랑 같잖아. 그럼 얘랑 얘가 없어져 줘야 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fk 자체가 0이겠죠. 자, 그러면 k에서 무조건 0일 수밖에 없다. 극소값은 0이다. 그럼 답은 5번이 되는 거지.